자, 마차바퀴가 상태가 기가 막히게 좋아요. 두 점인데, 자, 한 쌍 올리세요. 그것도 너무 이뻐요.
음.
하나만 흠 잡을 데가 없습니다.
아, 예, 예.
예, 양쪽으로 다. 아, 좋아요, 물건. 자, 두 점에 오만 나오고 십만 갈게요.
오만.
십만, 십. 갈 길이 멀어요. 십만.
칠만.
칠만이요? 십만 갑니다.
팔만.
팔만이요?
그만.
구만이요? 한번 찍어보세요. 십!
그래, 내가 십 했다. 자.
십만 나오고 십오만 갈게요. 십오만. 십오만. 제가 사온 값만 나와도 여러분께 드릴 수 있습니다. 십오만.
난 내가 사는 다 안 나올 수 없어.
십오만. 십오.
십.
십오만 개 유찰합니다.
어이, 치상에 유찰이 없어. 유찰하지 말라는데 아까.
저러다가 만나서 맞아 죽는데.
어, 왜 아무 소리 안 해? 유찰한다고 했어, 뒤에서. <laughs>
그러지 말라고 왜 말을 안 해.
이게, 이게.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 낚시하러 가시면, 아, 이쁘다. 좋아요.
아우 좋다.
예, 깨끗해요. 미사용이에요.
몇 개, 몇 개.
예, 이게 네 개예요. 네 개인데 너무 이뻐.
용도가 뭐야, 그게?
오자요.
자, 요게 네 개가 한꺼번에 만, 만, 만 안 빨리 내려. 들을까봐 겁나 나는.
말 들을까봐 겁나.
응. 저 사람 막 주라 하니까 들을까봐 겁나. 어, 탁탁 놓지 마세요. 살살 놔요.
싸구려 이게 탁탁 먹는 거야.
아이고, 이 아저씨가 살림 다 깨겠네. 한꺼번에 다 가면 안 되는데. 자, 요게 나이가 전부 다 장작감하고요. 자, 이거 한 점. 자, 요거는 요렇게 갔어요. 요렇게 붙였어. 요거는 붙였습니다. 주둥이를. 나이는 어마무시하게 좋아요. 자, 두 점. 자, 요것도 어, 이거
네, 네, 감사합니다.
동이네, 이건 동.
동이네 동.
야, 동 같다.
똥이야, 똥.
동, 동. 석점. 이, 저 아저씨가 미쳤어.
어휴, 동에 동도 붙어져 있네.
자, 자개. 넉 점. 야, 완전히 오늘 그냥 가는구나, 가는 거야. 아, 이것도 좀 수상한데?
동 같아.
동 같아. 어?
쇠.
세요?
돈쇠 떠그리.
쇳덩어리 소리요.
한 점, 두 점, 석 점, 넉 점, 다섯 점에만 갈게요.
오만!
얼마야?
오만!
낙찰.
오만 나오고 육만 갑니다. 육만, 육, 육만, 육만,
먹었다. Good shot.
육만.
육만 나오고 칠만 갈게요.
그렇지.
칠, 칠, 칠만, 칠만 나오고 팔만 갑니다.
칠이다! 칠!
팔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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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만, 칠만 원에 뺏겠다.
이십 번!
자, 이십 번으로 간다. 칠만 낙찰. 아, 요게 너무 아까운데. 네.
양정지기.
마지막이, 우리가 마지막이니까 뭐 천천히 해버리지 뭐.
그래요.
놀다 가세요. 자, 요거는 자, 술, 어, 소주, 꼬리, 가락지 주령, 철화가 기가 막히네.
그래요. 새벽 두 시밖에 안 됐어.
다섯 점에 만 갑니다. 만. 만.
뚜껑.
얼마?
뚜껑.
네?
마개.
왜 촌스러운 말을 하고 그래?
마개, 마개. 삼만, 사만, 오만 세 번 찍고 오만 갑니다.
왜 촌스러운 말을 하고 그래? 얼마? 이거 오만 나고 육만 갑니다.
오만.
육만. 육만. 이거 뚜껑이 어디 나와?
마개 나오잖아, 원래 저 전에 나무.
콜크마개로 막어 그러면.
나무로.
육만. 육.
그 진행에 방해되는 먹고 어디서 상가하세요.
육만 맞아. 아우 이뻐 죽겠어. 육. 육만. 역시 오만 원에. 자, 영신 사장님 오만 낙찰. 아니 옛날에는 안 그러더니 <laughs> 이상해져서 사람이. 박톡 갑니다. 박톡. 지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한 개도 안 닦아서요.
한 개 이만 원 나오지 않나?
가위다시 해갖고 이거 베이비오일 한번 칠하면 아주 기가 막혀. 여, 여기도 손잡이도 국방 색깔이야. 자, 출발. 만 갑니다. 만. 만.
야, 박해는 거네.
만. 만 안 계신. 한 분, 두 분, 세 분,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나고 삼만 갈게요. 삼만. 삼. 삼. 요거 사세요. 삼. 나이가 진짜 좋아요. 삼만.
어디다 좀 팔어.
삼.
뭐야?
삼만이요?
이렇게 돌려봐야지.
돌릴게요. 네, 시킨 대로. 삼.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안 계세요? 이거 이만에 돼? 이만, 이만 오천이요? 이만 오천 나왔어. 가만히 있어봐. 나 지금 환장했어. 이만 오천 나고 삼만. 삼만. 삼. 삼만 안 계세요? 이만 오천 원에 육, 팔십육 번. 자, 팔십육 번 사장님 이만 오천.
얼음 자르는.
야, 아자. 나이가 무지무지하게 좋네. 어? 원래는 이렇게 커피 색깔, 아이보리 색깔 나야지 나이가 좋아. 흑지 법화채. 표면이 흑지에다 법화채래요. 이게 그러니까 완전히 그, 그, 그 불교의 민화를 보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전부 다 연꽃에, 봉황에, 당초운항에, 구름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다 핸드메이드로 그린 거예요. 파초문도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나이 좋아요. 삼만 출발할게요. 삼만, 삼, 삼만, 삼만 나고 오만 갑니다.
삼이다 그래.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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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이요?
시동을 걸는다, 시동을 걸는다.
오만 나고 칠만 갈게요.
어, 좋은 건가 보다.
칠, 칠만. 제가 산 가격만 나도 드린다고 했잖아요.
좋은 거래. 한 번 더 찍어봐.
막판이니까. 칠! 칠만 안 계시네. 아, 죄송합니다. 오, 육천 원입니다.
좋은 건가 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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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바로 나왔어.
어, 옆에서 꼭 자, 오만 나고 육만 갈게요. 육만. 팔이라면 더 손 안 들어. 육! 육만! 아니시네. 잘 먹고 잘 사세요. 오만 낙찰. 오만. 네, 사장님, 오만 낙찰. 여기 사장님이시죠? 네. 자, 요것도 중국 도자기 화분이죠? 이 전부 다 그린 거야. 전사 아니에요. 자, 이거 한 점. 위에도 이렇게 이뻐요. 저 한 점. 분채요. 이게 아까 누가 물어보시는데 이게 바로 분채라는 거죠. 한 점. 요거는 일본 도자기인데 왜 여기 와 있어?
외사기.
두 점. 요건 중국 거, 일본 거.
일본 거.
자, 요것도 일본 거. 아이, 좋아요. 근데 진짜 좋네요. 전부 다 그린 거예요. 자, 요것도 중국 거. 자, 요렇게 넉 점에 만 출발합니다.
응.
만. 만 나고 이만 갈게요. 이만 나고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삼.
삼만.
두들두들해. 삼만이요? 사만 갑니다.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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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원, 삼만 원에 사십구 번, 사십구 번, 삼만 낙찰.
구 번.
야, 싸다.
외사기 하나 값이다.
요거, 이거, 이거 지통 한 개만 해도.
저거, 저거 하나 값, 저거 하나 값.
자, 요거 갑니다. 유단부죠?
요거 하나 값.
요거는 마개가 있어. <laughs> 자, 요거는 마개가 유단부인데 이렇게 대형 유단부는 잘 안 나와요. 네, 이건 진짜 크죠? 자, 요거 한 점. 자, 요거는 가마유가 있어요. 가마유가. 자료로 보세요. 두 점. 자, 석점.
아, 연세가 있는 것.
장작가마입니다. 석점. 야, 이쁘다. 백자.
네.
다섯 점.
이건 중국.
요거까지 전부 다 다 해서 만 갑니다. 만. 만.
다른 건 다 공부.
만. 만. 만 안 계세요? 만 안 계세요. 유찰합니다.
야, 알티티였네.
관심 없는 관계로.
네? 단품이가
만 원도 안 해, 누가?
자, 지금 나오는 건 전부 다 다완입니다.
이거 보고 샀는데,
다완. 다완. 작가 사인이 다 있어요.
이거 보고 샀는데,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내가 이거 만 오천 원에 사줄 거야.
다섯 세트가 이게 한 조고요.
내가 만 오천 원에 사줄게.
요것도 다섯 개.
반품하지 마. 그거 이만 원이잖아.
전부 다 다완이에요. 다섯 세트.
어, 뭐, 피치 그림인 거 뭐.
자, 요것도 다완.
전사야, 전사.
청화백자 다완이 네 개.
전사 아니잖아.
전사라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보고 그냥 해야 되겠네.
열, 열하나, 열두, 열셋, 열네 개.
하려고 그랬지, 이거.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요거만 열여덟 개. 요거는 다섯 개, 요거는 네 개.
이거 하나 이만 원씩 팔.
만!
만, 만하고 이만 갑니다.
그러니까 만 오천 원에 팔라고.
이만, 이만, 이만. 다완이 이렇게 많은데 세상에 이, 다 가는 건데 이만 원 계세요?
여기 있는 거 전부 다요. 전부 전부 다 전부 다. 다완이 다완. 그릇이 아니고.
이만 나오고 삼만 갑니다. 삼만, 삼, 삼만, 삼, 삼만 안 계시네. 이만 오천 계십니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하신 거예요? 이만 오천 드릴게요. 이만 오천 원에 오십이 번 잘 샀습니다. 이만 오천 오십이 번으로 갑니다. 그렇게 담으면 깨지지 않을까? 어?
들어봐요.
깨, 깨지면 안 돼, 절대로.
들고 있어요. 쭉 들어갖고 열어.
아,
들고 있어.
접시가
들어 들어 들어.
자, 하나 둘 요게 요런 게 많아요. 자, 요런 것도 많고,
열두 살이
좋아요.
자, 요런 것도 청화백자 접시가 이렇게 많아요. 나이가 다 좋아요. 나이가.